여러분, 겨울철이 되면 정말 따뜻한 담요가 그리워지시죠? 그런데 매번 만족스럽지 못하셨다고요? 혹시 부드러운 촉감을 원하셨다면 더자리 마이블랭킷 극세사 담요를 추천드려요. 이 담요는 특히 추운 겨울철에 따뜻함을 제공해주는 톡톡한 제품이에요. 극세사 소재로 만들어져서 피부에 닿는 감촉이 정말 부드럽고 성인용 소형 사이즈라서 사용하기도 편해요. 게다가 피부에 닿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따뜻함과 포근함은 하루의 스트레스를 녹여주고 일상에 꼭 필요한 아늑함을 가져다 준답니다. 사용자분들께서도 이 담요의 따뜻함과 부드러움에 너무나 감동하셨어요. 특히 겨울밤에 차가운 느낌 대신 포근함을 찾아준다는 평이 많더라고요. 더자리 마이 블랭킷으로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담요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코멧 홈 양면 극세사 담요인데요. 요즘 여름에도 덥고 까칠하게 느껴지는 담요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이 제품이 딱이에요. 부드러운 극세사 소재라 피부에 자극 없이 포근한 느낌이고 세탁기 사용이 가능해서 언제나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네이비 색상까지 더해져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 후기를 보니 많은 분들이 세탁의 편리함과 극세사의 부드러움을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따뜻함과 편리함 모두 만족스러운 코멧 홈 양면 극세사 담요로 따뜻한 겨울 준비해보세요. 사계절 내내 따뜻하게 감각적인 공간으로 변신. 추운 곳에서도 포근하게 지내고 싶으신가요? 일상업 보드라운 프리미엄 극세사 밍크 무릎 담요 대형은 부드럽고 따뜻한 촉감을 선사하며 사계절 내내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백 퍼센트 극세사 소재로 만들어져 차가운 공간에서도 포근함을 더해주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 덕분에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자들이 이 담요 덕분에 찬바람 걱정 없이 따뜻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고 하네요. 특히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었다는 호평도 많았어요. 프리미엄 극세사 담요로 따뜻한 일상을 시작해보세요.